아시죠? 바로 우리 구형 그랜저IG.
그쵸, 맞아요.
중고차에서는 어, top ranker, 판매 top ranker에 들어가는 그랜저IG.
아,
이 차에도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맞죠. <laughs> 해보세요.
예, 소개시켜 드릴게요.
<laughs> 네.
자, 그랜저IG 삼 점 영 GDi, 예, 가솔린이죠.
음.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네.
십육 년 십이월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습니다.
좋아요.
자, 트렁크 lid 단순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아하.
예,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 차는 지금 제가 어, 왜 할 말이 많았냐면 경정비가 다 돼 있어요.
왜, 왜, 왜? 그쵸, 맞아.
예, 그래서 어, 차가 들어왔을 때 어, 물론 중고차가 깨끗하게 들어오면 좋겠지만은 어, 조금 조금씩 장고장 나는 게 있습니다.
이미. 네. 음.
그게 중대한 결함이 있으면 저희도 팔진 않습니다. 정말 경, 경미한 간단간단한 경정비인데 이 간단간단한 경정비가 귀찮단 말이에요.
아, 당연하죠. 아.
자, 뭘 했느냐? 일단은 어, 등속 조인트 쪽에 누유가 있어 등속 조인트 누유 수리를 잡았고요.
어.
예, 그 다음에 오일 팬 쪽에 누유가 있었는데 그것도 저희가 어, 누유까지 말고 미세 누유가 있었습니다. 그걸 저희가 세척을 해놨고, 그다음 또 뭐지?
그쵸, 그쵸.
너무 마-, 많이 했는데? 아, 냉각수도, 어, 냉각수 호스도 저희가 바꿔놨고요.
냉각수. 어. 등등등이에요. 나머지 이제 등등등.
예, 그래서 성능에 그게 미세 누유, 누수 이런 게 찍혀 있었어요. 그거를 저희가 싹 다 정비를 해두었습니다.
어. 아, 멋있다.
예, 그래서 어, 아, 참고로 엔카에도 저희가 광고를 올라가는데 엔카에는 아마 그게 수정이 안 돼 있을 건데 저번에 연락 오셨더라고요.
역시. 어, 예. 아. 어, 뭐라고요?
저희 홈페이지에는 이상 없어도 돼 있던데 엔카에는 왜, 아, 그거 제가 깜빡했습니다.
왜 되냐? 아.
죄송합니다. 수정을 해놓을 거예요.
<laughs> 빨리 해놓으세요.
예, 어쨌든 성능 기록부상 이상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맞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방송 보고 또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상이 없고 경정비 싹 다 완료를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가성비로 타기 좋은 대형 세단인데 익스클루시브 상위 등급으로 가져가시는데 아반떼 가격으로 오늘 그랜저 아이지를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다.
그렇죠. 아, 지금 아반떼 얘기하셨잖아요.
네.
아반떼가 좀 탈만한 것들이 천 후반 넘어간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소나타가 조금 연식되거나 키로수가 된 것들이 천칠백. 예.
천팔백 요 정도.
자, 그 돈으로 요 그랜저 대형 세단을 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
거의 풀옵에 가까운.
맞아요. 그쵸.
선루프 있고 surround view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근데 너무 많아요, 지금 이게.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이 있어.
그렇죠.
거기다가 스마트 전동 트렁크 있어. 익스테리어 패키지 이 있어.
야,
총 다섯 가지가 들어갔거든요. 다섯, 여섯 가지 옵션.
엄청 가성비가 좋은 대형 세단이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그랜저, 아까 재민님도 그랜저 이제 징그럽다 하셨는데 우리 재민님 아버님께 그랜저 타다 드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징그럽다 하시는 것 같은데 이 가격에 천칠백육십만 원이란 가격에 이렇게 옵션이 많이 붙은 그랜저는 솔직히 저는 리본카 라이브에선 또 처음 본다.
맞습니다.
어!
그랜저가 근데 왜 많냐면은 그만큼 한국인들 입맛을 잘 맞춘 차예요.
어. 그쵸. 맞아요. 호불호 없이 다들 많이 타시기 때문에.
예. 그렇죠. 공간, 그 다음에 승차감, 옵션, 뭐 기타 등등 한국인들이 딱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다 갖춘 게 이 그랜저인데요.
그러네. 어. 그쵸. 옵션.
그래서 그랜저가 징그럽게 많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재민님도 그랜저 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꼭 사셨던 분이 또 저런 얘기 하시니까 정말 호호호, 웃기네.
자, 그러면 일단 천칠백육십만 원에 일단 옵션 너무 괜찮고 십만이 안 됐다.
<laughs> 그렇죠.
거기다 그랜저 아이지에 지금 추가 옵션 많이 붙었는데 안쪽에 가죽 상태부터 시작해서 트렁크 공간부터 시작해서 컨디션 괜찮으면 이건 솔직히 진짜 밥팔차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보러 갈까요?
어, 시간 관계상 다음 차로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그래도 한 조금 남았어요.
네.
한 삼 분, 삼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오케이. 한번 내부 한번 보여주시죠.
오케이, 달려오세요.
네.
최대로 힘을 다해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시트도 어차피 우리 고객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컨디션이기 때문에, 예, 시트가 해졌는지 안 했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예, 실내, 예, 상태 보시고요.
꺼짐이 있나, 오염이 있나, 찢어짐이 있나, 구겨짐이 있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 중에다가 추가 옵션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웬만한 그랜저 중고차 시장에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은 컨디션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 뒤쪽에 지금 이런 선커튼부터 시작해서 들어갈 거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뒤쪽에 뭐 이런 장치들도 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조절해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랜저 하면 사실은 여기 뒷자리 넉넉하게 탈 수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 너무 괜찮은데 패밀리 세단으로도 천칠백만 원대를 만나보실 수 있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진짜 싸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트렁크 공간 너무 좋으니까 왜 은퇴한 아버지께 재민님처럼 한 대 사다 드리면은 뭐 지인들과 골프 여행 가셔, 캠핑 가셔 이런 거 너무 괜찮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근데 재민님은 정말 저기 효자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아버지한테 차를 바꿔드릴 생각으로 제 차 바꾸기 급급했지. 효자십니다. 로또 자동수 운빨이에요. 뭔 말이에요? 아,
아직까지 아버님께 그러면은 차를 선물 드리지 않으셨나요?
불효자는 웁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높은 금액대를 보시기보다는 이 정도 금액대를 보시면 부담이 없으니까 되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렇죠. 아, 사실 그랜저 아이지가 정말 잘 만들어진 차거든요.
어. 되게 잘 만들어지지 않았을까요, 솔직히?
예, 그, 그래서 경정비도 편하고 뭐 장고장 물론 뭐 고장이야 당연히 중고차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뭐, 예, 그렇죠.
어, 편하고. 차는 다 그렇죠. 예.
정말 잘 만들어진 차니까 꼭 한번 구매를 해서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도 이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 송차장님께서 받아서 빠르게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 번호 밟지 마세요.
아, 여기로 여기로 <laughs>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밟지 마세요, 제 번호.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 이제 K 시리즈로 넘어가 볼까요?
아, 이제 넘어가시죠. 자, 반대.
오케이, let's go! 달려갑시다.